안녕하세요, 모란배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브라더 공업용 재봉틀 칠천삼백 에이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제가 구매한 지 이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처음으로 새 재봉틀을 샀던 거라서 굉장히 신기해하면서 아직까지도 잘 쓰고 있습니다. 우선 조작부가 있다는 게 기존의 예전 컴퓨터 미싱하고 달라진 점이고요. 사절 기능과 땀수 조절, 그리고 스피드 조절 이런 건 다 똑같이 되는데요. 그 기능들이 이 패널 안에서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우선 모든 조작부를 할 때는 이 잠금 버튼을 해제해 줘야 돼요. 그리고 이 조명이 바늘 쪽에 달렸거든요. 이렇게 켜고 끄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주로 켜놓고 사용을 하는데 이게 촬영을 할 때는 플리커 현상 생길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끄고 사용할 때도 있고요. 요 밝기 조절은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밝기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어두워지고 점점 밝아지고요. 보통 중간 정도로 놓고 쓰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촬영 중이니까 우선 조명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모두 이렇게 번호가 매겨져 있는데요. 자기가 자주 쓰는 땀수 조절이라든지 스피드를 이렇게 다 제각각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우선 저희가 사용하지 않는 부분에 놓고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재봉 스피드고요. 숫자가 작을수록 속도가 늦고 숫자가 클수록 속도가 빨라집니다. 모든 조작은 누르고 있으면 조절하는 대로 들어가요. 그리고 속도를 이렇게 낮출 수 있고 높일 수가 있어요. 우선 낮은 상태로 이백이십이 제일 낮은 속도네요. 이렇게 해놓고 뒤로 간 다음에 한번 재봉을 해볼게요. 제가 최대 속도로 발판을 밟아볼게요. 네, 굉장히 천천히 되죠. 이게 지금 발판을 최대로 누르고 있는 상태예요. 재봉질도 고르게 잘 되었고요. 이렇게 낮은 속도는 재봉틀 경험이 없으시거나 이제 초보가 배울 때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기존의 재봉틀들은 이런 식으로 속도 조절이 잘 되질 않았어요. 제가 사용했던 것도 뭐 아래쪽에 조절하는 게 있다고는 하지만 이 정도로 아주 천천히 되는 기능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처음 이제 디자인과 학생들이나 이제 막 배우려고 하는 성인분들에게는 이렇게 속도 조절이 정말 천천히부터 되는 게 사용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속도를 한 중반 정도, 아까 이천 정도 돼 있었거든요. 그 속도로 박아볼게요. 똑같이 최대로 밟아볼게요. 다시 한번. 훨씬 빨라졌죠? 이번에는 최대 속도로 해볼게요. 네, 사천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최대로 박으면 굉장히 빠르고 시끄럽죠? <laughs> 다시 한번. 이렇게 최대 속도로 하더라도 본인이 발판을 살짝 밟거나 깊게 밟는 것, 그걸로 조절해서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최대 속도로 해놓고 발판을 살살 밟거나 뭐 경우에 따라서 최대로 밟는다든지 이렇게 조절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대 속도로 돼 있지만 발판을 아주 살짝 밟으면 언제나 천천히 이렇게 재봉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점점 빠르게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마음대로 속도 조절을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까 숫자를 낮게 해놓고 하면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잘못 세게 밟더라도 천천히 바뀌거든요. 다음은 땀수 조절입니다. 숫자가 올라갈수록 땀수가 크고 낮을수록 땀수가 작은 거예요. 한번 오로 해놓고 박아보겠습니다. 자, 오로 한 부분이 굉장히 넓죠? 이게 아마 그 오 밀리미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아까 거는 이 점 오였습니다. 확실히 넓어졌죠? 그러면 아주 좁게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아주 작은 것도 될까요? 저도 이렇게는 안 해봤는데 한번 박아볼게요. 어, 재봉틀이 앞으로 안 가는 것 같은데요. 실이 끊어져 버렸군요. 일로 해놓고 박아볼게요. 아주 촘촘히 박히고 있어요. 그리고 같은 속도일 때라도 땀수가 작을수록 최대로 밟았을 때 천천히 가고요. 땀수가 커질수록 더 빨리 갑니다. 아마 박히는 속도가 있기 때문이겠죠? 자, 일로 해놓고 박아봤습니다. 엄청 촘촘하죠? 작은 소품이나 인형옷을 만들 때는 땀수가 작을수록 자연스럽고 이쁠 거예요. 하지만 땀수가 너무 작으면 원단이 더 오그라드는 경우도 있고 속도도 너무 늦게 돼서 대량 생산을 할 때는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대부분 이 점 오에서 이 정도로 해놓고 재봉틀을 하고요. 인형옷의 경우에는 일 점 팔이나 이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재봉을 하다가 중간에 잠시 멈출 때 바늘이 들어가 있게 정지를 하는지 아니면 여기 오른쪽 그림처럼 바늘이 빠진 상태로 정지를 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바늘이 박혀 있죠? 잠시 멈추면 무조건 바늘이 박혀 있어요. 떼보고 요것을 요 그림처럼 바늘이 위에 박히지 않은 상태로 멈추게 하는 기능입니다. 그러면 재봉을 하다가 멈췄을 때 이렇게 바늘이 위로 가 있죠. 어떨 때 사용하기 좋냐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재봉하다가 뭐 뺄 때는 아무 상관이 없지만 직선을 박기 하다가 이렇게 꺾어지는 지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재봉을 하다가 이렇게 기역자를 하는데 이러면은 흔들리게 되죠. 딱 고정이 안 되고 그러면은 이렇게 어긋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바늘이 꽂히게 끝나게끔 설정을 해주면 재봉하다가 멈추죠. 그러면 바늘이 꽂힌 상태로 노루발만 들어서 이렇게 회전을 해서 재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모서리 부분이 어긋나지 않고 딱 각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은 바늘이 꽂힌 상태로 정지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사절미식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 사절 기능이라는 거는 재봉을 마치고 뒤꿈치를 바꾸면 재봉이 끝난 상태로 정지를 하거든요. 그럴 때 자동으로 실을 잘라주는 기능을 사절 기능이라고 해요. 그런데 만약에 자동으로 실이 끊기는 것을 안 하고 싶으시다면 이 그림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럼 사절 기능 사용 안 함이 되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제가 재봉을 하고 끝맺음을 했을 때 별도로 가위를 사용하지 않아도 재봉이 끝났었죠. 하지만 이 사절 기능 사용 안 함으로 해놓으면 아주 옛날 재봉틀처럼 이렇게 마치고 재봉틀 뒤꿈치를 밟았어요. 그 딸까닥 하면서 잘리는 소리가 안 나죠? 이렇게 당기면 밑실과 밑실이 끊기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끝납니다. 그러면 일일이 가위로 잘라줘야 되죠. 뭐 여기서 자를 수도 있고요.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냐면요, 이게 장력 조절이 잘 안 맞아서 사절 기능을 사용하면은 실이 금방 빠져버린다든지, 원단에 따라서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주 얇은 원단을 사용하거나 하면 이렇게 끊기는 것보다는 뭐 직접 매듭을 손으로 짓는다든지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근데 대부분은 사절 기능을 사용하죠. 편리하니까요. <laughs> 근데 사절 기능을 사용하더라도 마지막 끝맺음 부분에 실이 아주 조금씩 남거든요. 그런 거는 어차피 또 손을 대서 가위로 잘라줘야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 정도 뭐 한 오 밀리미터나 일 센티미터 정도 실이 남는 거는 그냥 방치해도 될 정도예요. 나머지 기능들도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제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걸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보통 재봉을 하는 여기 속도와 땀수 조절 해주시면 되고요. 위쪽은 처음 시작할 때 대박음질을 할 것인지, 아래쪽은 끝맺음을 할 때 대박음질을 할 것인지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선택해 놓으면 대박음질이 자동으로 됩니다. 아까 해볼 때는 대박음질 없이 바로 재봉을 시작하고 그냥 매듭 없이 끝났거든요. 대박음질을 해놓으면 첫 부분과 마지막 부분에 자동 대박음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대박음질 되는 땀 부분을 몇 땀을 갈 것인지 설정을 해주는 건데요. 일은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대부분 삼이나 사로 해놓고 합니다. 그러면 음, 처음 부분에 네 땀 가고 네 땀 가고 재봉을 시작한다, 이 뜻이에요. 이 이름을 앞도매라고 합니다. 시작하는 부분에 도매, 대박음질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재봉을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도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이것은 뒷도매라고 하고요. 이렇게 재봉을 하다가 네 땀 갔다가 네 땀 오는 이런 식으로 대박음질을 하겠다라는 표시예요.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박아볼게요. 아이고. <laughs> 이게 자동으로 속도 조절이 돼서 도매 부분은 따로 설정을 해줘야 되네요. 자, 이렇게 보면 대박음질 한 부분이 확실히 더 두껍게 보이죠? 네 땀 오고 네 땀 들어갔다가 다시 재봉을 시작하는 거예요. 아랫부분도 역시 재봉질을 하다가 네 땀 들어갔다가 네 땀 다시 오는, 이것도 정말 편리하게 많이 쓰는 기능입니다. 특별히 대박음질이 필요하지 않은 재봉의 경우에는 네, 이 기능을 꺼놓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일반적으로 쓰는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이제 프로그램 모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저는 프로그램 칠 번까지는 안 쓰고 대부분 네, 프로그램 사, 오, 육, 요 정도까지 사용합니다. 일 번에는 가장 작은 땀 사용할 때 쓰는 일 점 팔로 되어 있고요. 대박음질은 그때그때 사용하거나 안하거나 선택해서 쓰고 있어요. 프로그램 이 번은 일반 재봉 부분을 대박음질만 꼭 끝나게끔 하는 걸로 설정해놨어요. 일반 재봉, 이거는 대박음질만 해서 만드는 거예요. 이걸 어떨 때 쓰냐면요. 저 같은 경우는 가슴 부분 탑을 만들 때 브라끈을 탈부착할 수 있는 브라끈 고리를 달거든요. 그 고리를 달 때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부분에 대박음질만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요. 그럴 때 쓰려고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저는 뒤꿈치나 뒤로 가는 노루발을 전혀 누르지 않았어요. 설정되어 있는 대로 박고 끝납니다. 빨리 박아도 동일하게 대박음질만 하고 끝납니다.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다음 프로그램 삼 번, 땀수를 크게 해놓고 뭐 두 장 혹은 세 장, 네 장 되는 그 원단을 고정만 할 때 사용하는 가장 큰 땀이면서, 그러니까 큰 땀이라는 게 약간 시침 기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큰 땀으로 해놓고 속도도 빨리 고정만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럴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사 번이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재봉 이 점 오로 해놨고요. 프로그램 오 번은 이, 요거는 제가 인형 옷을 만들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땀 크기입니다. 육 번은 삼으로 해놨어요. 이 점 오로 하기에는 조금 빡빡한 것 같고 사로 하기엔 너무 느슨한 것 같을 때 삼으로 사용할 때 사용을 합니다. 대박음질은 그때그때 설정하고 있어요. 실 끼우는 방법이나 목실 감는 거 정도는 재봉틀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끼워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런 컴퓨터 미싱을 사본 게 처음이라서 처음 이 기능을 봤을 때 굉장히 신기했거든요. 지금도 여전히 신기한 건 마찬가지고요. 아직도 모르는 기능도 많아요. 근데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일반적으로 이런 재봉틀을 구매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모드들, 이 프로그램 설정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 알려드렸습니다. 간혹 외국 분께서 저희 채널의 댓글로 간혹 외국분께서 저희 채널 댓글로 이 재봉틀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댓글을 수차례 해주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저희가 모든 자막을 영어로 하기는 힘들 것 같아서 일일이 사용하는 거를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아마 뭐 영어 설명이나 자막이 없으셔도 이 기능과 사용하는 방법만 손짓으로만 보셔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왕이면 많은 한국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금액은 제가 이 년 전에 구입할 때 이백만 원 정도였고요. 지금은 조금 더 싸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정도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것 같고요. 공업용 재봉틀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판매를 하더라도 많이 손해를 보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사용 빈도수가 낮다면 그때 처분하셔도 그동안에 사용한 금액만큼 이렇게 손해를 보는 것 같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패션 디자인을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뭐 저처럼 직접 제작을 해서 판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재봉틀 사용하시는 게 정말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 브라더 공업용 미싱 칠천삼백 에이 모델 소개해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으시다면 언제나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